스포츠경영관리사 유튜브와 문풀하기 필기편 시작하겠습니다. 1번 프로스포츠 리그에 영향을 미치는 위험 요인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번 영화산업의 발전은 관람 스포츠 산업의 강력한 위협 요인이 된다. 2번 스포츠 컨텐츠 유통업체가 소수 기업에 의해 지배될 경우 위험 요인이 될 수 있다. 3번 리그 내의 경쟁 구단의 존재는 흥행사업의 강력한 위험 요인으로 작용한다. 4번 스포츠 마케팅 대상인 구매자의 힘이 위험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 3번 보실까요? 경쟁 구단의 존재는 흥행사업의 플러스 요인이 됩니다. 위험 요인이 아니죠. 스포츠에서 경쟁 구단이 없으면 재미가 없어서 흥행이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 교재 보시면 관련 이론들 나오는데요. 체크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2번 선수 시장에서 프로 선수의 몸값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모두 고른 것은? 기역, 동일 종목의 경쟁 리그, 니은, 아마추어 선수의 저변, 디귿, 프로 구단의 수, 리을, 리그가 채택한 선수 영입 관련 제도, 미음, 선수 개인의 차별성, 경기력, 외모. 2번도 1번과 마찬가지로 프로 리그에 대한 내용입니다. 선수의 몸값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다양한데요. 여기에서는 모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 3번 다음 중 국내 스포츠 산업 발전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번 프로스포츠의 발전, 2번 스포츠 시설 확대, 3번 유동자산의 증가, 4번 국내외 스포츠 이벤트의 성공적 개최. 스포츠 산업에 대한 문제입니다. 유동자산이라고 하는 것은 회계에서 나오는 용어인데요. 1년 안에 현금화될 수 있는 자산을 말하는데요. 스포츠 산업의 발전과는 직접적인 관계는 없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 4번 다음 전략은 스포츠 제품의 어떤 서비스적 특성을 반영한 것인가? 편익을 강조한다. 강력한 기업 이미지를 창출한다. 유형적 단서를 강조한다. 상표명을 사용한다. 1번 무형성, 2번 비분리성, 3번 이질성, 4번 소멸성. 무형성이라고 하는 것은 형태가 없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 문제에서 만약에 형태가 없는 특성을 무엇이라 하는가 라고 나오면 많은 분들이 무형성을 바로 맞추겠죠. 그래서 약간 이런 식으로 수학능력 시험처럼 꼬아서 나옵니다. 편익이라든지 이미지, 단서, 상표명은 형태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 무형성. 5번 골프 연습장의 수요와 공급 곡선이 다음과 같을 때 설명으로 틀린 것은? 단 가격의 단위는 1,000원이다.
여기 그림이 나와 있고요. A는 골프 연습장의 공급 곡선이다. B는 골프 연습장 소비자의 수요 곡선이다. C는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이 만나는 균형점이며 균형 가격은 4,000원이다. D는 초과 공급을 나타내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격은 균형 가격 아래로 하락할 것을 알 수 있다. 꼭 알아두기 보시면요. 위에가 초과 공급, 아래가 초과 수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 초과 공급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잘못되었습니다. 6번 국민체육진흥법상 학교, 직장, 지역사회 또는 체육단체 등에서 체육을 지도할 수 있는 체육지도자가 취득해야 하는 자격이 아닌 것은 1번 스포츠지도사, 2번 건강운동관리사, 3번 스포츠경영관리사, 4번 유소년 스포츠지도사. 법령 문제는 스포츠경영관리사 시험에서 빠지지 않고 나옵니다. 국민체육진흥법, 체육시설 설치 이용에 관한 법률, 이 두 가지가 자주 출제되는데요. 일단 나오는 유형들을 파악하시고 눈에 익혀두면은 시험 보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교재에는 뒤에 법령이 통째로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쭉 읽어보시고요. 다 외우지는 못하시더라도 나오는 문제 유형을 만나보시고 자주 나오는 부분이 파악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스포츠경영관리사 정답 3번 해당이 없습니다. 7번 스포츠 상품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번 스포츠 상품은 여러 가격 변수들이 구성되는 경우가 많아 스포츠 수요를 제대로 분석하기 어려운 경우가 발생한다. 2번 테니스 라켓과 테니스 공은 보완재이다. 3번 한 상품의 가격 변화가 다른 상품의 수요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때 두 상품은 대체재의 관계에 있다. 4번 소비자의 소득 수준이 변하더라도 수요량이 변하지 않는 재화를 중립재라고 한다. 7번은 대체재에 대한 문제입니다. 대체재는 대체할 수 있다. 쉽게 생각해서 꽝 대신 닭을 상상하시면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꼭 알아두기 보시면 대체재와 보완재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자주 나오는 내용들이니까 익혀두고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8번 다음 중 스포츠를 이용한 확장 상품의 형태라고 볼 수 없는 것은 1번 대한축구협회 스폰서십 프로그램, 2번 FC서울 맨유의 입장권 판매, 3번 MLB licensing 상품, 4번 나이키의 에어조던. 프로그램이라든지 상품, 그리고 에어조단도 상품이죠. 이런 것들은 확장 형태입니다. 그러나 입장권은 실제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래 꼭 알아두기에 관련 내용들이 있습니다. 핵심 제품, 실제 제품, 확장 제품 알아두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
9번 스포츠 제품에 대한 소비자의 관여도가 높은 수준으로 발생하는 경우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번 지각된 위험이 낮을 때, 2번 감성적으로 끌리는 제품일 때, 3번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는 제품일 때, 4번 제품이 자신의 자아개념과 관련이 있을 때. 9번은 관여도에 관한 내용입니다. 관여도는 본인이 관심이 있는 것을 말하는데요. 감성적으로 끌리거나 지속적으로 관심이 가거나 자아 개념과 관련이 있거나 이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10번 다음 휴대폰과 축구 경기를 생산하는 과정을 비교하는 표에서 틀리게 분류한 것은, 여기에 표가 나오고요. 중간재, 자본재 이 부분에서 표에서 약간의 에러가 있습니다. 이것은 수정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여기 중간재에서 이렇게 연결되는 표고요. 자본재에서 이 아래쪽으로 연결되는 표입니다. 1번 노동, 2번 자본, 3번 생산주체, 4번 생산동기. 꼭 알아두기 이쪽 보시면 소비재, 중간재, 자본재, 최종재에 대한 개념이 나옵니다. 요걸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본재를 보시면 자본재는 생산을 위해 이용되는 기계 같은 거, 공장 기계 설비 같은 거, 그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축구 경기에서 자본재가 축구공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 자본이 잘못되어 있습니다.